네, 안녕하세요. 오토케TV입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미 많이들 사용하시는 제품인데 이게 바로바로 이런 태블릿 PC, 태블릿 PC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장착을 해가지고 이 태블릿 PC를 촬영용이나 방송 촬영용으로 사용할 때 일반적으로 영상을 보거나 할 때는 어디에 이렇게 기대서 거치하거나 손으로 들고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데, 방송 촬영을 할 때는 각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촬영용 삼각대에 연결을 하는데요. 촬영용 삼각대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태블릿 PC 거치대, 태블릿 PC 홀더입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삼각대에, 미니 삼각대에 연결을 한 모습이고요. 삼각대는 지금은 미니 삼각대지만 다른 일반형 거치대라든가 큰 삼각대 이런 걸 사용하실 수 있고, 그 연결을 하는 데 있어서 이 홀더 제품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제 이 하단에 삼각대 촬영용 이 장비들은 이렇게 나사가 있는데, 이 나사가 범용 4분의 1인치 규격 범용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요 범용 사이즈에 맞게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은 하단에 연결했던 거고요. 요 홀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4분의 1인치 나사가 있어서 뒷면에도 이런 식으로 삼각대나 거치대, flexible 거치대 같은 거 연결해서 많이들 쓰시거든요. 이렇게 지금 이런 형태가 나오죠. 뒷면에 거치를 하면. 지금은 이제 미니 삼각대이기 때문에 조금 짜세가 안 나오는데, 여튼 삼각대를 연결해서, 삼각대나 거치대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홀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좀 자세히 보자면 우선 요거를 빼겠습니다. 지금 방금 태블릿 아이패드 에어를 설치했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이 총 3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크게 여기 중간에 2개짜리, 그리고 여기 요거는 방금 이렇게 태블릿 PC를 연결할 때 크기를, 사이즈를 최종 조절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까지 크게 올라가고요. 지금 이렇게 제일 길게 빼면은 이 길이가 한 27cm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요런 10인치, 11인치 정도 태블릿 PC는 세로로도, 그리고 이제 12.9인치, 아이패드 프로 12.9인치라든가 갤럭시 탭 울트라 같은 그런 제품 28cm를 넘어가는 그런 제품들은 세로로 거치할 수는 없지만 가로로 거치해서 삼각대를 이용해서 가로 세로 전환이 가능하니까 충분히 거치할 수 있는 크기고요. 그리고 요 하단 부분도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움직입니다. 이렇게 보시나요? 버튼이 눌러지지 않으면 이것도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버튼을 누르면 위아래로 움직이는데, 이건 어떨 때 쓰냐면, 요거를 이 부분도 이제 움직이는데 이건 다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렸을 경우에 최소 거치할 수 있는 크기가 이렇게 좁아들죠. 이거는 바로 스마트폰들은 대부분 스마트폰 홀더들이 이제 50cm에서 80, 85 정도 사용을 하거든요. 요 정도 사이즈에서는 스마트폰 홀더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지금 이제 고정하는 방식은 좀 전에 설명을 안 드렸었는데, 알맞은 크기로 늘려서 손으로 어느 정도 맞았다 싶었을 때 딸깍 소리 한 번 정도 더 들으시면 이렇게 간편하게 고정되는 방식입니다. 지금 스마트폰도 이렇게 고정했고요. 스마트폰도 마찬가지로 이 사이즈 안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로 세로 원하는 방향으로 다 이렇게 고정을 할 수가 있죠. 스마트폰 고정해서 삼각대 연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이 상태로 봤을 때 이 중간 부분에 이렇게 홈이 꽤 길죠. 한 15cm 이상 되는데 이 부분이 앞면에서는 뭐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향이 없고요. 이 뒷부분에 이 거치대 연결하는 부분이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. 이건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냐면, 이렇게 태블릿 PC를 연결해서 이쪽 거치대를 사용할 때, 예를 들어 뭐 책상에 클램프 거치대로 flexible 거치대로 이렇게 연결해 놨을 때 이 버튼 두 개를 누르면 이동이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뭐 높이, 지금 이 상태에서 거치가 되어 있는데 거치대를 따로 움직이지 않고 이 뒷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위아래로, 때로는 뭐 세로로 이렇게 설치했을 때는 좌우로 설치 위치를 사용 환경에 맞는 각도와 위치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네, 무엇보다 이 제품은 ABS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제품이라 110g 정도 매우 가볍고요. 그리고 이제 판매 가격도 꽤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 베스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